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오늘부터 이어지는 우리의 국민가수 임영웅의 음악방송 나들이로 한껏 들뜨고 기분 좋은 주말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시작되는 우리 가수의 음악방송 출연 스케줄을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오늘 9월 13일 토요일 오후 3시 15분에 MBC 쇼 음악중심을 시작으로 우리 가수 임영웅의 음악방송 출연이 시작되는데요. 이어서 9월 14일 일요일 오후 3시 20분에는 SBS 인기가요에서 여러분에게 신곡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지요. 행복한 주말이 지나고 9월 16일 화요일 밤 9시 섬총각 영웅을 마지막 방송으로 만나게 되지만 마지막이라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9월 18일 목요일 저녁 6시에 엠넷 M카운트다운에서 우리 가수 임영웅의 무대를 만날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9월 19일 금요일 오후 5시 5분에는 KBS 2 뮤직뱅크에서 우리의 아티스트 임영웅의 출연이 예고되어 있어요. 이렇게 우리와 가까이 만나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우리 가수의 배려에 팬들은 한결같이 기뻐하고 응원하고 있는데요. 영웅시대를 비롯한 팬들은 방송사 여기저기서 우리 히어로를 만나게 되어 너무 행복하고 좋다면서요. 본방, 재방, 몽땅 사수에 응원한다는 반응이에요. 우리 가수의 배려 깊은 행보에 팬들은 감동하고 또 응원과 성원으로 보답하는 아름다운 소통이 정말 따뜻하게 느껴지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이어지는 우리 가수 임영웅의 굿뉴스에 함께 행복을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해.